오늘은 세상의 빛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바위 얼굴이라는 단편 소설 아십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소설입니다. 나다니엘 호손, 그 주홍글씨를 쓴 나다니엘 호손이 쓴 아주 짧은 단편 이야기입니다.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아마 실려 있을 거예요. 사람 얼굴을 모양을 한 이 큰, 멀리서 보이는 큰 바위 얼굴 모양의 이 바위를 배경으로 한 작품이죠. 이 한 작은 마을에 평범한 아니었던 저 주인공 이름이 어니스트인데, 어네스트가 이 큰 바위 얼굴을 보고 자랐습니다. 근데 이 친구에게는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언젠가는 저 바위 산과 닮은 위대한 인물이 이 마을에서 등장할 것이다 라는, 이 마을에 등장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설이었죠. 그래서 이 어네스트는 어린 시절부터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언젠가는 평생 한 번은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 이 저 큰 바위 얼굴을 닮은 그 사람을 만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항상 여느 때와 같이 기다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보니까 이 어네스트, 이 주인공, 이 아이가 점점 자라서 자신이 그 사람이 바로 큰 바위 얼굴의 모습을 닮아가게 되었다. 그런 내용의 짧은 소설이죠. 사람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그 사람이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 선한 영향을 받기도 하지만 이 나쁜 영향을 받는 그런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영향을 준 어떤 사건이나 그 사람이 있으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어떤 다양한 우리 사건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가장 닮고 싶은 큰 바위 얼굴을 찾아 헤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열심이 있었나요? 율법에 굉장히 열심히 있었잖아요. 율법 전문가였고 성경에도 능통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율법을 들여다보고 좋은 선생님 다 찾아가고 좋은 학문들을 다 섭렵을 해도 별로 찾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찾던 큰 바위 얼굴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사실은 그렇게 자기의 삶에 열심을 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아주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사실 바울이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굉장히 열심히 있긴 했는데 이 큰 바위 얼굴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있긴 했는데 다른 쪽으로 열심히 있었잖아요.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살기 등등하게 위협하고 핍박하고 잡으러 다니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삶을 살았죠. 하지만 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곳으로 가던 그 길에서 바로 자기가 핍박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만나보고는 큰 충격을 받게 돼요. 왜 그랬을까요? 눈을 멀게 되고 막 그러잖아요. 물론 밝은 빛을 봐서 눈이 먼 것도 사실이지만 바울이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왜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자기가 그렇게 찾고 찾았던 큰 바위 얼굴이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찾아보려고 노력했던 그 큰 바위 얼굴이 바로 예수님 딱 만나보니까 바로 그분이 자기가 찾던 그 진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바울이 180도로 변합니다. 사실 바울이 갑자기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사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변할 수 있지? 궁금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사실 자기가 그렇게 찾고 찾았던 그 진리이신 큰 바위 얼굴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핍박하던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됩니다. 180도로 변해서. 그래서 평생 바울의 소원이 예수님 닮기를 소망해요. 항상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마치 이 큰 바위 얼굴을 보고 자랐던 어네스트처럼 자기는 평생 예수님 닮기 원한다. 예수님 닮아가기 원한다. 예수님처럼 고난받기 원하고 예수님처럼 죽기도 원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평생을 예수님 닮아가려고 노력합니다. 뭐 자기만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당신들도 예수님 닮아야 됩니다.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소개했습니다. 이런 바울의 변화를 보면서 사람들이 정말 놀랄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완전히 변했지 않습니까? 바울보다 예수님을 먼저 믿은 사람들도 놀랐죠. 제자들. 사실 제자들도 예수님 믿었다는 이 바울을 굉장히 처음엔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변할 줄 몰랐거든요. 또 예전부터 바울을 알던 사람들도 놀랐어요. 예전에는 그렇게 율법에 대해서 신봉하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변할 수 있지? 여러분, 이렇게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그 바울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정말 예수님을 닮고 싶은 그런 소망이 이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우리 신앙생활에 한 가지 목표를 하나 좀 우리가 꼽으라고 한다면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정말 중요한 목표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데 있다라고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 모습을 보면 좀 실망할 때가 많이 있어요. 과연 내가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내가 신앙생활 이만큼 했는데 내가 정말 얼마만큼 예수님을 정말 닮아가고 있는지 좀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우리 청년과 우리 청년과 대화를 하는데 청년이 저한테 말하기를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 믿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이 생각보다 참 어렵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뭐 그렇게 좋았는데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참 부딪히는 것도 많고 참 예수님 믿는 것이, 이게 교회 생활 하는 것이 더 복잡해지고 더 어려워지는 것 같다, 뭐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이 뭐 틀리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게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거거든요.
예수님 믿기만 하면 사실 구원을 받는 건 사실이지만, 우리 구원은 보장되지만 사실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많은 우여곡절 끝에 우리가 뭐 바닥을 치기도 하지만 결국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도 성경을 보면 사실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지 않습니까? 또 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또 좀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목적지가 분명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향해서 항상 나아가죠. 그래서 바울도 항상 이 믿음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신앙의 경주를 해야 된다, 예수님 닮아가야 된다, 이렇게 우리 끝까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시면요, 오늘 본문 12절을 보면 이런 내용들을 더욱더 실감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이 말은 사실 하나님의 선물로 쓰이는, 보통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우리 그 하나님의 은혜로 잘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게 우리의 뭐 행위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자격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럼에도 근데 오늘 이 빌립보서 오늘 2장 12절 말씀에 보면 구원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논란이 굉장히 사실 많기도 했어요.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 구원을 뭔가 해서 또 이루어야 되는 어떤 과제처럼 뭔가 또 뭐를 해야지 또 구원이 이루어지나? 구원을 받는 건가? 라는 그런 오해를 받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구원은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막 선물로 받는, 예수님 믿게 되면 영생으로 받는 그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 이상의 포괄적인 의미가 있죠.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교회 생활, 우리가 이렇게 신앙의 어떤 여정들을 전부를 포함하는 말이 또 여기서 표현하는 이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여기 보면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이 말이 사실 단수형으로 쓰인 게 아니라 복수형으로 쓰였어요. 복수형으로. 그러니까 구원들을 우리가 너희가 열심히 우리가 함께 이루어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 쓰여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의 어떤 목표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받는 것 이상으로 함께 뭔가 만들어가야 되는 되게 중요한 어떤 신앙의 목표, 과제, 이거를 의미하기 위해서 오늘 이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함께 뭔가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 또 공동체적인 어떤 의미로도 뭔가 구원, 이 신앙의 과제들을 이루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이 부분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이 말은 나만 구원받았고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이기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함께 좀 구원을 이루어가라. 함께 좀 합력해서 선을 이루라. 이 공동체적인 의미의 이런 구원을 또 담고 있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 12절 말씀에서 좀 주목해 보아야 될 게 이 두렵고 떨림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데 항상 복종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함께 이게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공동체가 또 함께 우리가 이 구원을 받도록 서로 돕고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공동체 안에서 또 우리 주변에 누군가 하나님의 은혜를 좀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좀 그 사람들을 헤아려 봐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 우리 주변에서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혹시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걸까? 왜 신앙생활이 저렇게 막혀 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 진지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에게 다가가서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는 거죠. 혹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이 시간 우리 함께 모여있는 우리 분들 중에서도 요즘 뭔가 좀 막혀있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좀 교회에 나와도 답답하고 허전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그 창세기에 요셉이 굉장히 유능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에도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감옥에 있으면서 간수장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간수장이 감옥 안에 있는 모든 죄수들을 요셉에게 맡겨요. 요셉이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잘 관리했습니다. 그러다가 애굽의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이 감옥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두 사람에게 어느 날 보니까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는 거예요. 뭐 창세기 표현에 의하면, 40장의 표현에 의하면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는 것을 요셉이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되게 중요한 걸 발견한 거예요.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아, 이 사람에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 근심의 빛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세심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결국에 이 일에 뭐 계기가 돼서 관원장의 꿈을 또 해몽하게 되고, 또 그 이후의 스토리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렇게 되는데, 정말 여러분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요셉에게는 다른 사람들의 어떤 형편을 살피는 두렵고 떨림으로 정말 진짜 이 사람이 뭔가 문제가 있나? 혹시 진짜 마음에 좀 불편함이 있나? 이렇게 좀 세밀하게 살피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렇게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이 사명을 맡기신 겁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공동체를 살피고 믿음의 가족들을 살피고 기도로 돕고 믿음으로 좀 바로 설 수 있도록 권면하고 또 격려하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역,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 옆에 있는 분들, 지금 옆에 있는 분들 잠깐 살짝 슬쩍 한번 보세요. 혹시 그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근심의 빛이, 이렇게 수심이 가득한 그런 얼굴이 아닌지 한번 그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근심하지 마세요. 예, 염려는 주님께 맡기세요. 예, 이렇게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도록, 함께 구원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이분이 낙오되지 않도록 함께 살펴보는 일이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는 이 사역에 함께 포함된 일입니다. 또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너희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것은 정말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긴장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긴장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은혜가 너무 우리 가운데 흔해지지 않도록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좋고 은혜도 좋습니다. 하지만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나 흔하다 보니까, 너무 은혜가 너무 우리에게 익숙하다 보니까 은혜가 너무 쉬워졌어요. 뭐 값싼 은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우리 가운데 너무나 은혜의 가치가 가벼워진 것이 오늘날의 이런 은혜롭지 못한 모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한국 사회만 보면, 한국 사회의 어떤 그 형편을 보면 복음이 없는 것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뭐 길거리만 나가도, 뭐 역에만 나가도, 차 운전하고 다녀도 곳곳에 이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번에도 지난주에 수련회가 있어서 대부도 저희 갔다 왔거든요. 근데 대부도 나오는 길에 그 길가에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깃발을 이렇게, 편말을 이렇게 들고 서 있는데, 저는 처음에 시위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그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군데군데 서가지고 차가 이제 막히니까 거기 복음 푯말을 이렇게 들고 서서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들도 봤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복음이 없어서, 한국 사회에서는 복음이 없어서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이 너무 흔해서, 은혜가 너무나 흔해져서 이 값싼 복음, 값싼 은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 문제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인 것은 분명하지만 은혜는 가치가 있는 겁니다. 세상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정말 귀한 가치가 이 은혜 안에 담겨있기 때문에 은혜가 너무 우리 가운데 흔해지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필요하다니까요. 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은혜를 한번 돌아보고 우리의 그 믿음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또 우리 역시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함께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이루고 구원을 받았는데, 이게 여러분 영적인 긴장감이죠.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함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뭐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함께 하면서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여러분 구원을 이루는 것이, 그러니까 구원을 우리가 얻는 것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다면 누가 그러면 구원 받겠습니까? 구원을 이루기가 이렇게 부담된다면, 그렇게 긴장하고 막 영적인 긴장감도 있어야 된다고 그러고 옆에 사람까지 돌아봐야 된다고 하면 누가 과연 이 구원을 이룰 수 있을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도 내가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13절 말씀 보면요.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혼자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역시 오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 함께 구원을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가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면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 그렇게 부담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이 분명해지죠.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의 전제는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의지하고 온전히 성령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우리가 따라가는 그 순종함이 있을 때, 그래서 복종하여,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구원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온전히 구원을 잘 이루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는 그런 경우예요. 14절 말씀 보세요. 14절 말씀 보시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이렇게 하면 너무나 좀 그냥 딱딱 끊어지는 것 같으니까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일부러 좀 밑에 적어봤습니다. 새번역 성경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말고 하십시오. 시비하지 말고 하십시오. 예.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무슨 일을 잘 감당해야지 우리가 이 구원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불평이라는 말은 이제 우리 성경에는 원망, 이 불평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좀 해당되는 것이고, 이 시비라고 하는 것은 사람 사이에 생기는 문제라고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불평은 하나님께 하는 것, 또 시비는 우리 성도들 간에, 우리 교회 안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엊그저께 제가 기도를 하는데 제 안에서 갑자기 원망과 불평이 막 일어났습니다. 뭐 이러면 안 되는데 저한테 이게 정반대의 일이 일어난 거예요. 막 원망과 불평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제 형님의 전화 때문이었어요. 저 형이 한 전자제품 회사에서 설치 수리기사, AS 기사로 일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여기가 작은 회사였는데 갑자기 이게 대기업에서 인수를 하는 바람에 이제 큰 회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대기업이 되다 보니까 뭐 연봉도 올라가고 자녀 학자금도 나오고 차량도 나오고 대우가 좋아졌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 달 전에 자기 회사에서 신입을 뽑더래요. 근데 제 생각이 났다는 겁니다. 동생을 생각하니까 목회자 길 가기도 힘들 것 같고 뭐 미래도 불투명하고 하니까 교회도 힘들다고 하니까 목회 그만두고 여기 와서 함께 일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저를 생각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형님의 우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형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 동생 생각한 그런 말이겠거니 하면서 이렇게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제가 새벽 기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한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뭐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과 함께 막 짜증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 이게 뭐 제가 지금 목회자가 된 게 힘들고 뭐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막 그런 이야기에 막 솔깃하고 막 귀 기울여 듣는 제 모습이 막 원망스럽기 때문에 막 그랬습니다. 제 모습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었어요. 제 안에 있는 막 현실에 대한 이 불편함 때문에 원망과 불평이 막 커져가는 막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새벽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제 안에 있는 이런 불평, 원망을 좀 억누르고 다시 좀 평안 주시도록 오랫동안 좀 기도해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증거가 바로 이 원망과 불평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처음 막 출발했어요. 예, 여러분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직선 거리가 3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실 뭐 서울에서 한 부산 정도, 그 정도 거리겠죠. 직선 거리가 그렇다는 거죠. 물론 직선으로 가진 않았으니까 그보다는 더 걸릴 거예요. 사실 어쨌든 열심히 걸어가면 보통 성인 남자면 며칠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라고 해요. 근데 여기 인원이 많았으니까 보통은 어쨌든 열심히 걸어가면 한 달, 두 달 걸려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한 달, 두 달이 걸린 것이 아니라 40년이 걸려서 돌고 돌아서 도착해야 됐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많은 시간 이 광야를 뺑뺑이 돌면서 돌아갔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이 말씀처럼 원망과 시비, 원망과 불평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시때때로 불평했어요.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거 주면 맛이 없다고 불평하고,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사는 게 막 다 불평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원망과 불평만 생겼습니다.
생각해보면 여러분, 우리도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어요. 사는 게 불편하고, 먹는 것도 불편하고, 집이 불편하고, 그 남자하고 사는 게 불편하고, 우리 애들도 불편하고, 불평한 게 진짜 여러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에서도 생각해보면 얼마든지 불평할 거 투성입니다. 우리 자리가 불편하고, 우리 교회 이렇게 이 교회 우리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왜 이러냐, 예배 순서도 참 불편한 것 같고, 이렇게 사람은 잘 안 모이냐, 왜 이렇게 뜨겁지 않느냐, 모임이 잘 안 되고 서먹서먹하고 왜 이렇게 교회에 사랑이 없는 것 같냐, 왜 이렇게 하면서 참 교회 생각해보면 많은 불평할 게 교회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면 반대로 생각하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 건강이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사람도 있는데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어제 죽은 사람에게는 우리 오늘 살고 있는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있는 이것이 정말 감사하고, 가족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다닐 수 있는 교회가 있어서 감사하고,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코로나 한창 진행 중일 때 우리 뭐 한 2년 반 동안 예배 모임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엊그저께 우리 저희 청년부 수련회가 있었거든요. 3년 만에 있는 수련회. 근데 이 말을 청년들이 하나같이 다 똑같이 나눔 시간이 되면 이 말을 똑같이 했습니다. 3년 만에 있는 수련회, <laughs> 3년 만에 여름 수련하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다, 뭐 이런 얘기를 다 똑같이. 어저께도 화요기도회라는데 화요기도회 인도하던 자매도 똑같이 얘기하더라고요. 3년 만에 한 수련회 함께 감격스럽게 했다고. 여러분, 우리가 사실 너무나 흔하게 하던 것이 지금 사실 우리가 멈추고 일해 봐야지 우리가 너무나 감사하거든요. 근데 다시 또 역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사실 우리 이런 감사와 이 기쁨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모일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 여러분, 안 좋은 조건과 이 환경 때문에 불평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성령에 민감하지 않고, 성령을 무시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원망과 불평 때문에 우리 교회 안에서 막 시끄럽게 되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항상 불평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빌립보서 오늘 이 2장 12절의 말씀처럼 구원을 함께 이뤄가야 되는데, 함께 뭔가를 우리 구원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시작해야 되는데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죠. 성장하지 못하고. 그런 의미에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뭐 따로따로 보아도 은혜이지만 사실은 이 한 가지 사실을 세 번에 걸쳐서 강조한 말씀으로 보아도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사실 한 가지 사실을 세 번에 걸쳐서 강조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여러분 우리 가운데 너무 감격스럽고 큰지, 우리가 뭔가 하지 않아도, 심지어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기뻐해야 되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해야 되고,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8절 아까 하반절 아까 보지 않았지만 그 뒤에 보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항상 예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불평 원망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고, 불평 원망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불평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원망과 시비 없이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면 오늘 말씀에 보면 흠없고 순전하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15절 말씀이요. 같이 한번 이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면서 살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이 흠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우리 외적인 모습이라고 한다면, 순전하다는 것은 우리의 내적인 모습을 가리키는 어떤 그 우리 묘사하는 그런 모습, 그 말씀입니다. 그 순전함이라는 말이 특별히 굉장히 저는 와닿았는데요. 순전함이라는 거는 뭐 사람을 어떻게 속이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기교나 책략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감추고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이 세상을 살아갈 이 기교나 책략이 필요하답니다. 때로는 좀 감추기도 하고 좀 이게 포커페이스라고 하잖아요. 좀 그 겉모습 좀 좋게 유지하기도 하고 이게 이런 기교, 이런 좀 기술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 요즘은 부동산도 공부해야 된다면서요. 어떻게 하면 좋은 집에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취업도 잘 되고, 이런 걸 함께 고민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갖은 기교와 책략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의 방법을 본받지 말고 흠없고 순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어그러지고 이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흠이 없고 순전하여서 하나님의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것. 이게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자 권면입니다.
오늘날 세대가 여러분 참 문제가 많습니다. 특별히 오늘 15절의 표현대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예요. 날이 갈수록 여러분 이 세상이 어두워져 갑니다. 여러분 전등을 새 거로 갈면 시간이 처음에 전등을 갈아 꼈을 때는 새 걸로 갈아 끼면 굉장히 밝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전등도 닳다 보니까 점점점 어두워져 갑니다. 세상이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가 밝은 빛이 되어서 우리 행하지만, 우리가 세상에 물들다 보면 우리라는 이 전등도, 우리라는 전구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점점 빛을 바래지는, 빛이 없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세상이 어두워지는 것처럼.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뒤틀려진 세대에도, 이런 어두워지는 세대에도 오늘 우리 주신의 말씀에 의하면 흠없고 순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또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살아가야 우리가 흔들림이 없이 살아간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빛은 어둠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빛이라고 하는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어둠을 물리쳐야죠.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이 밝게 빛나는, 우리의 구원이 더욱더 밝게 빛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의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밝게 빛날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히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함께 이 어두운 세상에 정말 세상에 빛된 사람으로서 우리 밝은 빛을 비추고, 오늘 우리 작은 신음에도 때로는 우리가 정말 우리의 빛이 희미해져 갈 때 우리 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붙잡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